람칠이를, 람칠이가 저는 엄청 좋은 총이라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일단 람칠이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조무기로 우지를 레벨업하고 사일탄을 껴보고 싶어가지고 지금 보조무기를 우지로 든 상태고요. 어씨 깜짝이야. 와, 죄송합니다. 어, 제 목소리 때문에 깜짝 놀라신 분도 있을 텐데 저랑 진짜 똥 싸게 된 다 죽여버려야 돼요. 저 암... 어씨, 핑이 높나? 뭐야? 아, 저희 총, 아! 잠깐만요. 지금 이제 이번 시즌 이후로 이게 버그인 건지 아닌 건지 모르겠는데 이게 버그인 거야 아닌 건지는 모르겠는데 이게 로비에서 사람이 킬이 안 돼요.
여기까지다. 워전 대기하라.
그래가지고
오케이, 내가
저기 럼버를 갈라는 상황인 것 같은데 어, 사람이 꽤 있네요. 일단 초반 전투가 꽤 난이도가 있어 보이는 곳입니다. 이런 거. 내가 제일 빨랐지롱.
작전 지역의 모든 목표를 제거하라.
오케이.
다음 목표를 확인했다.
아, 근데, 아, 피케이엠은 좀, 아, 엠십구. Thank you.
아군이 군락에 있다.
어, 저, 무장을,
승리하면 전장으로 돌아올 거야.
Well, buy some armor plates.
<clears throat> 오케이. <clears throat> 어,
Well, buy some armor plates. Here.
저만 굴라그에 있는 건가요?
잘 들어. 승리하면 전장으로 돌아갈 수 있지만 지면 끝이다.
한 명은 살아나 보다. 이게 굴라그가 생각보다,
적을 제압하거나 목표를 점령하라.
와, 어, 승리했다. 예. 여기 누가 들어간 모양인데? 여기 누구 있다.
아, 팀 전멸. 잠깐만요. 네, 들키면 안 된다. 아, 제가 저격수를 해본 적이 없다 보니까 잘. 네. 오프.